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승자가 되기 위해 구멍에 빠져라 라는 로블록스의 게임 중 하나인데요. 어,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어, 렉이 왜 이렇게 심할까? 어쨌든 여기서 이제 낙하산을 챙기고 밑으로 떨어지면 요 낙하산! <laughs> 요 끝이 안 보이는데? <laughs> 저기요. 어, 언제까지 떨어지죠 이거? 어, 뭐지? 무한해 무한해. 어, 오케이, 잠깐만요. 낙하산. 그렇지. 살짝 이렇게 탁 내려왔고요. 뭐야? 어, 깜짝아. 뭐야 깜짝아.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날쌔게 착지가 됐습니다. 어, 저거를 누르면은 꼭대기로 가는 거고, 여기에는 어, 음, 음, 여러가지 놀이기구들이 있네요. 어, 치타도 있고 토끼도 있고, 어, 곰도 있고 사슴도 있고. 악어 귀여워. <laughs> 악어 귀여워. <laughs> 자, 악어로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뭐가 기차 같은 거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나? 기차 없나요? 띠띠빵빵 띠띠빵빵. 악어 기차 나갑니다. 띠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크, 좋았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는 미끄럼틀을 타고 수영장으로 풍덩 빠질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호, 호이, 악어 물 좋다. 악어 물 좋아해. <laughs> 네. <laughs> 이거는 뭐지? 이거는 뭘까요? <laughs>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요. 음, 미끄럼틀 타고, 어우, 렉이 좀 심하네요. 맵 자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렉이 엄청난 것 같아요. 아까 보셨죠? 엄청 하루 왼종일 떨어지는 거 세상에 마상이에요. <laughs> 자, 자, 이번에 위로 올라가가지고 요거 아니야. 요거는 타지 말고요. 음, 한 번 더 떨어져 볼까요? 뭐지? 넘나 쉬운데요. 그냥 뭐 아무 함정도 없고 뭣도 없어가지고 그냥 말 그대로 뚝 떨어지면 바로 끝나거든요. 세상에 마상이요. 너무 쉽잖아요. 이거 일단 위로 텔레포트 합니다. 내가 왔다 하하하하 하고 웃어주면서, 아, 여기서 여기서 뛸 수도 있고 나처럼 그냥 뛰는 게 아니라, 아, 미끄럼틀을 타고 뛰어도 되고요. 오, 워터 슬라이드에서 뛰어내려도 되고, 어, 아니면은 여기서 이건 뭐야? 아, 이건 뭐지? 오, 스케이트보드!
스케이트보드는 근데 말을 안 듣기 때문에 탈 수가 없을 것 같고요. <laughs> 자, 스포츠카를 타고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 어허, 이렇게 해가지고 부와, 아, 스포츠카다. 근데 중간에 분명히 탈출해야 돼요. 자, 이거 낙하산을 끼고 있어도 자동차에 탄 상태로는 낙하산이 작동을 하지 않는다. 이 상태로, 와, 속도 봐요, 속도. 오, 탈출! 다! <laughs> 자, 긴급 탈출로 악어는 살아남았다. 크, 우리 악어 살아남음냐. 아, 뭐야, 왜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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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자동차에 다시 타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자, 아, 이거. <laughs> 아이, 자동차에 다시 타졌어요. 세상에 마상에. 아니, 어떻게 거기서 떨어졌는데 그게 다시 자동차로 쏙 들어가 버리죠? <laughs> 자, 완전 신기했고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워터 슬라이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줄기를 따라 따라 미끄럼틀 넘나들인 거 아닌가요? 이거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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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이번엔 낙하산도 없이 떨어집니다. <laughs> 가요. 그대로 쭉. 뭔가 진짜 무중력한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속도가 점점 불어나면서요. 어마어마한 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오케이. <laughs> 낙하산이 없으면 죽네요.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어, 떨어지세요. 승자가 되기 위해서 떨어지세요 라는 게임이었는데 여러분도 한번 신나게 떨어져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게임 안에서만요. <laughs> 자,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